아휴, 힘들어. 벌써 힘들어, 몸에. 아우, 옷 좀 갈아입어야겠다. 그만합니다. 아휴, 이게 먹는 게 시원치 않으니까 이게 점점 힘이 딸린다. 그냥 가벼운 운동만 해도. 아, 초밥 먹을까? 초밥 정도는 괜찮은데 초밥 사올까? 아이씨. 아씨, 머리.
가자. 이렇게. 얘기를 안 했는데 오늘은 푸쉬업 200개랑 레그 레이즈, 행잉 레그 레이즈 100개 이렇게 할 거예요. 저는 일주일에 한 번, 두 번, 두 번 정도만 좀 빡세게 운동하고 나머지 운동들은 약간 중강도로 하는 걸 좋아해요. 이게 어차피 먹는 게 시원치 않기 때문에 그렇게 운동 못 하겠어요. 그래서 꾹 참고 일주일에 한 두 번 정도만 좀 땀이 막 엄청 날 정도로만 운동하고 나머지 일주일 중에 한 세 번, 네 번은 좀 이렇게 캄 다운하는 운동. 어차피 맨몸 운동이기 때문에 거의 전신 운동이에요, 이게. 제가 하는 루틴도 그냥 거의 superset 아니면 컴파운드로 그냥 두세 가지 운동 묶어서 해버리는 거여가지고 거의 전신 운동이어서 보통 이렇게 해야 됩니다, 전. 요즘에 다행인 거는 생각이 좀 더 점점 정리가 되고 있어요. 예전에는 막 욕심이 많아가지고 아 이것도 해보고 싶고 저것도 해보고 싶고 이런 생각이 많았는데 요즘에는 생각이 하나하나 정리되기 시작했어요. 네. 그러니까 현실을 보고 있는 거죠, 점점.
사실 뭐 돈이 떨어져 가는 거죠 뭐. 돈이 뭐 일을 하던 곳에서 저축을 잘 했기 때문에 돈은 어느 정도 있었지만 이제 슬슬 이제 일을 해야 되는 이제 통장 잔고여가지고요. 이제 그러니까 이제 현실이 보이는 거죠. 네. 그게 팩트죠. 뭐 깨달은 것처럼 얘기했는데 그게 답니다. 예. 자, 바로 들어가야지. 와, 큰일 났다. 벌써 힘들다, 야. 보통은 이렇게 하고 요즘에는 좀 아쉬운데 싶으면은 한두 번 더 해주거나, 그냥 한두 번도 이제 귀찮고 힘들다 이러면은 차라리 플랭크 같은 거 1분, 2분 하고 <clears throat> 운동 다 끝나고 플랭크 1분 하면은 이 마지막 남아있던 이 땀이 갑자기 막 쏟아져요. 이게 진짜 좋아. 바로 들어갈게요. 아, 이게 푸시업이 이렇게 힘들었나? 이렇게 힘들지? 어후. 자, 간다. 하나, 여섯, 일곱, 이게 진짜 그런 거 있어요. 저는 푸시업보다 딥스가 더 쉬워요. 이제 저는 푸시업이랑 가슴 운동할 때 딥스를 많이 하는데, 이게 사람이 적응의 동물이라는 게 딥스가 훨씬 더 힘들거든요, 푸시업보다. 근데 이게 계속 하니까 여기에 적응이 했어. 내 이 가슴 근육이, 가슴이랑 이 삼두가 여기에 적응을 해가지고 딥스는 별로 안 힘든데, 가끔 다른 가슴 운동을 해주면 진짜 힘들다. 푸시업 지금 미치겠네, 지금 이거. 지금 미치겠어요. 사실 복근도 이건 개인적으로 비추천. 저는 그냥 복근은 윗몸 일으키기가 짱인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이거는 자극을 찾기가 좀 힘들고, 이 아구랑 좀 털리면 이게 고립이 아예 안 돼. 근데 하는 이유? 그냥 간지나니까. 그리고 윗몸 일으키기 할 그게 없어요. 이 발 껴놓고 하는 데가. 이 발등 다 까져요. 그냥 이런 문지방에 딱 껴놓고 하면 발등 다 까져요. 머리 어지러워. 이게 확실히 먹는 게 진짜 중요해. 운동은 누구나 해. 이게 식단이 왜 힘드냐면 먹을 때도 뭐 맛없는 거 이런 거 있는데, 그런 식단을 하고 운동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힘이 안 나. 사람이 매가리가 없어진다고 해야 되나? 몸은 가벼워지는데 웨이트 할 때 폭발적인 게 이게 안 나와. 그래서 들어가야지. 벌써 지금 5번째인가? 그 정도 됐을 것 같은데. 어? 아이고. 갑니다. 갑니다. 힘들어 죽겠어. 아니 씨발 이게 뭐라고 맨날 하는 거냐. 그래 내가 씨 건강한 도파민 때문에 내가 한다. 어? 이게 자세가 안 나온다. 힘들어서. 근데도 그냥 할게요. 남아 이런 중천금 한번 뱉은 건 한다. 이게 행잉 레그 레이즈가 왜 안 좋냐면 털리면요, 이게 이 아구랑 뭐 이게 몸이 좀 힘이 떨어지면 허리로 해요, 허리로 해요, 허리로. 되게 안 좋아. 복근 운동이 다 그래요. 이게 복근 힘이 딸리거나 뭐 다른 데 딸리면은 허리로 다 써요, 허리로. 시간이 왜 이렇게 빨라? 벌써요? 지금 1분 10분, 1분 10초씩 쉬고 있는데 더 쉬어야 될 것 같아. 이거 한 번만 더 하고 한 1분 30초로 늘릴게요, 휴식 시간을. 이 가슴 때문에 안 되겠다. 이 가슴 근육이 생각보다 이게 점점 하다가 인내력이 여기까지 쭉 차면은 이제 빡쳤던 순간을 상상을 해요. 아, 그때 그 새끼 죽여놨어야 되는데 하면서 마지막 이렇게 힘은 더 나는데 스트레스는 더 받아요. 이 방법은 호불호가 있겠다. 자, 1분 이제 30초만 쉴게. 1분 30초. 그 전에 1분 10초, 정확히 1분 10초 쉬었거든요. 이제는 20초만 더 늘릴게. 이게 가슴이 찢어질 것 같아. 가슴이 찢어질 것 같아. 여자친구랑 헤어졌을 때 가슴 찢어지잖아. 아, 예, 죄송. 운동은 아무것도 아니야, 진짜. 운동은 먹는 게 진짜 힘들어. 운동은 누구나 여기까지 할 수 있어. 누구나 이 정도 할 수 있는데 먹는 게 안 된다니까. 한 작심 3일이라고 하잖아. 한 3일 정도까지는 꾸역꾸역 먹어. 근데 그 이후 되면은, 왜냐면 이 운동할 때 억지로 하는 거야, 솔직히. 억지로 하면서 스트레스는 이렇게 받는데 끝나고 또 먹는 걸 이거 해. 야. 그래서 사실 자기의 어떤 이런 스트레스 풀 수 있는 걸 항상 가지고 있어야 돼. 뭐 운동하는 게 스트레스 풀리는 거다 하는데 꼭 그렇지만은 않더라고. 그래서 운동 식단 외에 내가 좀 마음껏 풀 수 있는 거, 그런 거 하나 찾으면 몸을 만들어. 근데 그게 쉽지가 않아. 절대 쉽지 않아. 아, 더 쉬었다. 거의 3분 쉬었어, 씨. 에이씨. 배터리가 별로 안 남았어. 빨리 해야 돼. 벌써 다 했어. 좀만 하면 돼. 벌써 다 했어. 조금만, 조금만.
이게 운동을 1시간, 막 1시간 반 이렇게 하는데, 솔직히 운동 빨리 끝내고 싶으면 휴식 시간을 확 줄이고 그냥 막 해버리는 게 나아요. 이게 휴식 시간도 막 1분, 2분, 막 2분 쉰다 그러면은 사람들이 야, 왜 이렇게 오래 쉬어 이러는데, 본인들이 이제 헬스장 가서 해보시면 이게 2분 이상씩 쉰다니까 막. 근데 나는 한 체감상 1분, 1분? 2분밖에 안 된 것 같은데 5분 이렇게 지나져 있어. 그러니까 그렇게 쉬니까 쉬는 시간이 운동 시간이 1시간, 1시간 반 이렇게 넘어가는 거예요. 왜냐면 우리가 딱 힘들고 막 미치겠는데 이렇게 막 숨 돌리면서 시간 가는 줄 몰라. 좋으니까 막 계속 쉬어. 지금 이러면 딱 정신 차리면 아, 이제 한 1분 쉬었겠다 이렇게 돼. 착각이야, 착각. 아, 1분 쉬었겠다. 여기서 이미 한 3분 이상 쉰 거야 진짜. 그래서 운동을 진짜 빨리 끝내고 싶다면 휴식 시간을 극단적으로 줄여버리고 한 20분 안에 끝내버려요. 그게 훨씬 효율적이야, 내가 봤을 때. 거의 또 2분 쉬었다. 아. 이게 쉬워 보이죠? 그냥 해보세요 한번. 이게 푸시업이 누적 데미지예요. 누적 데미지. 중량으로 치면 바로 그냥 오는데 이런 게 더 고통스러운 거예요. 누적 도트딜, 누적 도트딜이죠. 이런 거. 누적으로 도트딜로 계속 누적되는 거야. 가자. 아이씨, 핸드폰 용량 죄송합니다. 제 핸드폰 용량이 꽉 차서 지금 끊겼어요. 지금 아예 다 전에 했던 영상 지우고 다시 시작하는 거. 아이씨, 제가 들으시면 놀랄 거예요. 이게 64기가밖에 안 돼요. 64기가밖에 안 돼서 영상 몇 개 찍으면 꽉 차 그냥. 지금 지우고 와가지고 괜찮고 이제 바로 아유 씨, 개똥 똥폰 저거 바꿔야 되는데 씨. 에휴. 이 자세가 이제 아예 무너지기 시작하네. 벌써 끝났네? 끝났어요. 한 번 더 할게요. 지금 운동이 이렇게 되면 보이려나? 이렇게? 아, 반대여가지고 29분인데 한 번 더 하면 30분 딱 채우겠다. 그래서 총 푸쉬업 220개, leg raise hanging leg raise 110개 이렇게 이거 하고 씻고 나가봐야 돼가지고 바로 가겠습니다. 1분 30초 안 쉬고 바로 갈게요 이번에.
아, 가자. 아, 이거 여기까지 못할 것 같은데? 아, 빈혈이 오기 시작했어. 이제 마지막 세트 정도 오면은 이제 막 그 성취감과 건강한 도파민이 이제 막 나와요. 이때 기분 미치지. 이것 때문에 하는 거예요. 힘들면 그냥 무릎만. 끝.